어, 이게 뭐야? 공식 경기 누르니까 이런 게 생겼네. 친애하는 심바 이호 구단주님, 귀하의 팀은 이에이 레전더리 리그 이십이 일 차 참가 자격. 나, 내가 레전더리긴 하지. 어, <clears throat> 이게 뭐 리그가 좀 생겼네. 오, 해당 리그에서 보여줘라. 이거는 디비전 랭크 원래 있던 거고. 아, 어, 생겼네. 뭐야, 월드 클래스 리그. 어, 이 리그 자체가 생겼구나. 예선 결선의 단계별 매칭, 리그 여정, 보상 있네. 뭐야, 이거 무슨 주화 같은 거 주는 것 같은데? 완료 보상, 트로피. 어, 이거 모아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본데? 리그 정보, 구단주 정보. 아, 여기에 오는구나. 와, 여기에 최고 스쿼드 선수 같이 구단주 나오고, 탑 백 있고, 최고 레벨도 나오고. 와, 뭐야? 탑 백에 도전하. 어? 이에이 챔피언십 리그 뭐야 이거? 치열한 경기에서 승리한 백 명 구단 정보가 제공됩니다. 결선 일 일차부터 제공됩니다. 좋은 성적으로 시즌을 종료한 유저를 대상으로 새롭게 제공되는 게임 모드입니다. 어? 아하. 공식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야 되는 거네. 종료되고 일주일 후에 이에이 챔피언십이 시작된다. 아, 야, 이거 새로운 거다. 예선 삼 라운드, 그 다음에 결선으로 구분됩니다. 일 주 단위로 운영되며 결선 진출 자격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 결선은 일주일 동안 진행되며 최종 순위표가 제공됩니다. 챔피언십 스타 등의 명예적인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리그 성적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와, 뭐야. 스타 레벨. 오, 별이 있네. 팔 단계 있고. 이거 다음에 뭐가, 뭐 보상이 뭔데? 보상을 뭘 주느냐가 좀 다를 것 같은데? 아, 샵이 있네. 샵이 있네, 샵이. 챔피언십 샵이. 아까 그, 그 코인 모으는 거 있더만, 트로피. 어, 뭐야? 이십억에서 육십. 아이콘 포함? 야, 드디어 이걸 주는구나. 아이콘 포함이야. 멀티클래스 팔 강 팩도 주고. 와, 이제 보상이 좀 좋아졌네. 공식 경기 할만하겠는데? 아이콘을 주네, 이제. 그래, 이렇게 줘야지. 그래야지 뭔가 열심히 하지. 트로피 모아가지고 여러분 육천 개 모으면 아이콘을 살 수가 있네요. 시뮬레이션, 오, 야, 삼천 개 모으면 이 정도 주고. 딱 한 개. 와, 이거 열심히 할 그게 좀 생겼다. 공식 경기를. 아, 이제 각, 아, 여기서 보상이, 아, 육십오 개. 일 단계 완료되면 육십오 개 뭐 이렇게 있네. 이 라운드 가면, 어, 육십오 개. 삼 라운드 육십오 개, 결선 라운드 육십오 개, 뭐 이런 식으로 팔십 개 이렇게 모으네. 다르나, 레전더리는? 오, 더 많이 주네. 칠십오 개, 칠십오 개, 칠십오 개. 아, 그러니까 요 리그 조금 높은 곳에 배치가 되는 게 좋구나. 육십오, 칠십, 칠십오. 일 차 시작까지 칠 일 남았대. 야, 이제는 좀 할만해졌다. 공식 경기를. 공식, 공식 경기에서 높은 순위 나눠져서 레전더리 리그에 참가해서 트로피 받아가지고 샵에서 이런 아이콘 획득하고. 야, 이제는 여러분들 공식 경기를 조금 우리가 뭔가 목표를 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작정 순위가 아닌. 아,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도 한번 참여해 보시고 좋은 보상 받았으면 좋겠어요.